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침에 아침. 오늘, 오늘 바빠. 그래서 영상 많이 올 시간. 어, 왜냐면 우리 아들 핸드폰 사주러 가야 되거든. 요번에 대학에 들어갔어. 자랑질하는 거야. 자랑질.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스타일이 <laughs> 아니었는데 그래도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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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대학에 들어갔어. 그래서 그래서 핸드폰 하나 바꾸고 싶어요. 그래갖고 핸드폰 하나 이제 바꿔주고 가는 거야. 어, 그 너무 비싸잖아 핸드폰이. 아이폰이 갖고 잡대. 그래갖고 바꿔주라 했더니 너무 비싸잖아. 그래서 중고를 사면 어떻겠냐 그랬더니 자기가 열심히 적금 들고 모아놓은 돈이 있대. 그 새거 사고 싶대. 아 진짜 비싸더라고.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 팁이야 팁. 이렇게 이제 군소리 좀 하지만 새벽에 군소리 좀 하고. 그래서 신도림 엑스엑스 뭐 거기 있잖아. 신도림 성지라는데. 그 이제 옛날에 내가 한번 갔었거든. 그러니까 한 몇 번 갔어. 몇 번 가서 거기 샀는데 둘 중에 하나야. 온팡 바가지 쓰거나 <laughs> 싸게 사거나 둘 중에 하나야. 온팡 바가지가. 그리고 때도 잘 맞춰가야 돼. 뭐, 뭐 단속 있거나 뭐 그러면 또 안 되더라고. 그리고 그, 그리고 뭐라 그러더라. 그, 그, 그거 있으면 안 되고 또 이게 그 정책이 잘 내려와야 돼. 그래야지 이제 좀 싸게 살 수 있는데. 아, 역시 요새 신문 보니까 욕하더라. 밥값도 없는 것들이 핸드폰은 백몇십만 원짜리 이런 거 사고 다니는 대학생들 있잖아. <laughs> 우리 아들이 그래. 우리 아들이. 우리 아들도 된장스럽나? <laughs> 여하튼 대학 들어갔던 맨날 중고폰만 썼거든. 아빠가 쓰던 거, 아빠가 내가 아이폰 안드로이드 개발했잖아. 내가 테스트폰들이 많잖아. 이렇게 하다가 에이 아빠 핸드폰 고장났어요. 그럼 테스트폰 이거 하나 던져줬거든. 그리고 나는 뭐 이렇게 하다가 업체랑 한번 또 핸드폰 사고 그래서 이렇게 다 테스트폰 하나 던져주다 맨날 테스트폰만 썼어. 그러다가 이번에 대학 간다고 핸드폰, 그래도 나는 그렇지 중고폰 하나 사, 중고 싸다고 그랬더니 아 새거 하나 사고 잡다 그래갖고 아 그래갖고 그걸 다 주고 사긴 그렇잖아. 그래도 잘 사야 돼 여러분들도. 왜냐면 이게 그 우리가 못 알아듣는 용어들이 뭐라 약정 뭐 뭐 뭐 뭐 뭐 이런 게 많아. 그래갖고 내가 지금 옛날에도 몇 번 가봤는데 <laughs> 거기 한 시간 이상 돌아다녀야 돼. 가격이 천차만별에다가 거기는 조, 잘못하면 내가 대갈통 맞고 뭐 이상한 게 많고 와. 그러니까는 잘 사야 돼서 오늘 오후에는 거기 가갖고 신도림에 신도림에 테크 엑스엑스 가갖고 이제 성지라는 곳을 한번 쑥 훑어보고 가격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정품 사주로 지가 뭐 또 용돈 모아서 했다니까. 참 이게 삶이야 삶. 내가 보기에는 삶이야 삶. 이런 삶들을 살고 있고 뭐 저기 사기당하지 말라고 저, <laughs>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? 아, 이거 읽어주기 전에 <laughs> 재밌는 얘기 몇 개 해주는데 정말 <laughs> 웃긴 게 뭐냐면 어저께 내가 그저 사기당하지 말라고 어, 내가 여러 번 사기 친 것도 아니고 진짜 사기 당하지 말란 얘기잖아. 어저께 하도 사기꾼들이 많으니까. 그랬더니 동영상을 탁 올렸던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 내가 있잖아. 학원 강사들하고 그 사기꾼들하고 뭐 그런 애들이 나를 보자마자 그 구십 퍼센트가 싫어요를 누른다 그랬잖아. 야, 영상을 올리자마자 내가 그 내가 영상을 좀 많이 올렸잖아. 좋아요 이렇게 달리다가 싫어요가 하나 딱 달리잖아. 올리자마자 싫어요가 하나 딱 달린 거야. <laughs> 야, 얼마나 황당했는지 알아? 야, 그, 이 유튜버로 사기치는 놈들하고, 유튜버로 사기치는 그런 학원 강사 같은 애들하고, 그 학원 강사 애들하고, 이런 애들이 내 걸 또 보고 있나 봐. 내 욕을 뭐 하나, 이렇게가, <laughs> 지 욕을 뭐 하나 해갖고, 근데 딱 보니 이 씨발 또 내 욕하네, 이 새끼. 그러더니 이게 탁 해갖고, 싫어를 눌렀나 봐. 그리고 지금 좋아요 개수가 좀 많은데, 싫어요가 하나인데, 스타트 할 때 진짜 웃겼어. <laughs> 딱 보자마자, 동영상 올리자마자 싫어요가 하나 딱 붙는다. 야, 야, 학원, 학원, 학원 하는 사람도 내가 욕은 하지만 그 사람도 밥벌이는 해야지. 그렇지만 밥벌이 하는 것도 다 좋아. 그 사람도 밥벌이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해서 너희들 같은 이런 무지한 애들 개구라 까갖고 이렇게 싹 해갖고 탁 엎어친 다음에 빨대를 탁 꼽아 쫄쫄쫄쫄 빨아먹어야지. 그리고 탁 버려야지. 걔네들 그러는데 다 좋은데 <laughs> 걔네들 다 좋은데 정보라는 건 너희들도 그런 그 뭐 나 좋다는 얘기 하지. 난 너희들 뭐 이상하다는 얘기도 하고 이런 양옆이 다 있어야 돼. 판단은 지금 듣는 사람 몫이니까 좋은 얘기만 하면 안 되잖아. 나같이 너희들 이렇게 뒷담화 까주는 애들도 있어야지. 이렇게 뒷담화 까주는 애들도 있어야지. 이게 판단을 할 때 조금 왔다 갔다 덜 하지. 알았어? 그, 그 싫어요 다신 분, 음, 그 마음 이해해. 이해해. 어? 어, 뭐 말을 할 수 있겠어. 다 옳은 얘긴데. 내가 내가 한 얘기가 다 옳은 얘긴데 <laughs> 옳은 얘기를 했는데 뭐라 할 수는 없고. 그리고 유튜버에 대고 뭐 이상한 소리 했다가는 또 이게 확 되니까는 어쩔 수 없이 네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무기 싫어요 하나 달았다는 거 이해해. 그리고 더 웃긴 건 얘기해 줄게. 그 싫어요 다신 분이나 뭐 나는 학고 유튜버야. 그런 거에 절대 굴하질 않아. 그 로봇이 나를 그 옛날에 그랬잖아. 그 유튜버 로봇이 촥 해갖고 뭐 좋아요가 개수가 많으면은 촥 해갖고 뭐 등이 올려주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나는 토탈 보는 게 한 이백 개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좋아요 개수도 몇 개 되지도 않아. 그래갖고는 그 대형 이렇게 하는 애들하고는 경쟁, 이게, 이게 순위 경쟁에서 뭐 싫어요 하나 두 개 달렸다고 해갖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굴하지 않는 사람. 저번에 노딱에 있을 때도 유튜버랑도 막 이, 이, 이거 X, 이 엑스엑스 하면서 욕하면서도 했잖아. 유튜버도 안 무서워하는 사람이야, 나는.
아주 그저 하루 강아지. 야, 이게 대형 유튜버들은 유, 그 유튜버들은 무서워하는데 이 하루 강아지는 절대로 배는 게 없어. 그래서 니네들이 아무리 그렇게 해도 나는 꿋꿋하는 거. 그거 얘기해주고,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. 정말 인생 똑바로 정신 차리고 살아. 지금 나 진짜 정신 차리고 살아야 돼. 왜 정신 차리고 사냐면 그 테크 성지라는 곳, 그 성지인 만큼 거기는 사기꾼이 바글바글 하거든. 사기꾼 거의 다 해야지 그 정직한 사람 어느 정도 있거든. 그러니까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. 속으로 딱 들어가고 말 한마디만 딱 잘못해도 그냥 걔가 그 말 한마디를 엮어서 호록 해갖고 나를 팍 빼먹으려는 거 있잖아. 여러분들이 SI 오면 <laughs> 그런 애들이 널려 있어. 거기, 거기뿐만 아니야. <laughs> 그 오늘 성지를 가면서 느끼는 점을 얘기해 주는 거야. 그, 아, 이 너희들이 그러니까 신입 오는 사람 이런 느낌이겠다. 이게 <laughs> 아씨 잘못 가면 이게 사기당하겠다 뭐 이런 느낌. 아씨 정신 차려야 되는데 정신 차리고 갔는데 애들이 혹 해갖고 막 헷갈려갖고 또 혹 해갖고 핸드폰 바가지 홀랑 쓰고, 음, 그렇게 올 수도 있어. <laughs> 여러분들 용기를 줘요. 핸드폰 바가지 안 쓰도록. 알았죠? 예, 읽어주고. 프리랜서 단가 한계는 없나요? 실력 좋다는 전제하에 오오 프리는 결국 한계가 있, 있어요? 야, 내가 이 프로젝트 시작하면서 끝까지 너는 동영상을 띄엄띄엄 읽었냐? 프리는 단가가 일정하다 했잖아. 그래서 좋은 점이 뭐냐면 실력이 아예 없어도 그 바운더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실력이 아무리 좋아도 그 바운더리를 넘어갈 수가 없어. 근데 그 단가가 굉장히 세. 그래서 저번에 초급 단가 내가 얘기해 줬잖아. 어, 어, 월 사백. 입금가가 사백이야. 입금가, 입금가. 그 통장에 꽂히는 게 사백이야. 초급이, 초급이. 그 위에는 니네가 생각해. 알지? 초급이 꽂히는 게 사백이야. 사백. 세지 않냐? 그 연봉이 한 오천 넘는 거야. 왜 그러냐면 그게 세, 세제, 세후 뭐 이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통장에 꽂히는 게 사백이 꽂히거든. 그럼 어떻겠어? 근데 그게 실력이 아예 없어. 그래도 초급이 프리돼서 딱 하면 그 정도 단가를 받아. 그러니까 거기서 몇십만 원 왔다 갔다 하는 건 있지만 그 정도 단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그래서 우리나라는 공부림 문화라 그랬잖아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필요가 있겠어? 그러니까 내가 보는 입장은 그래. 이 한계치 급여나 뭐 이런 게 한계치가 있는 거야. 그 프리랜서라는 거는. 그 단가가 딱 정해져 있어. 그리고 정직은 그 프리랜서 단가를 넘어갈 수도. 왜 그러냐면 SI는 그 단가를 받아서 프리랜서 주고 정직은 조금 뭐 이것저것 복지도 조금 있으니까 그거 빼고 주는 거야. 그러니까 단가는 다 돈이 똑같아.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? 여러분들 그 능력을 키워, 능력을 내가 그 저번에 그랬잖아. 프리랜서 다 그 단가는 많지. 여러분 사백 하면 대단하지. 대단한 거야. 그거는 굉장히 센 단가야. 센 단가. 옛날에도 그 정도 단가였는데 십 년 전인가 그때도 그 단가였어. 그 단가 비슷한 단가였어. 그러니까 십 년 전에 좋지 물가가. 물가가 올랐는데 그건 안 올라. 참 웃긴 게 뭐냐, 물가는 올랐는데 그건 안 올라. <laughs> 웃긴 게 참 우리나라 뭐 하나 정해놓으면 절대 오르질 않아. 급여 같은 거는. 그래서 옛날 십 년 전에 나 내가 프리랜서 처음 뛰고 좀 그럴 때는 진짜 먹고 살만했거든.
근데 갈수록 힘들어져. 그래서 내가 뭐 했냐면 내가 투잡도 뛰고 막 그랬죠. 그래서 돈을 더 벌고 싶다 그러면 이 한계치를 넘어가고 싶다 그러면 방법이 없어. 이 SI 바닥은 방법이 없어. 그래서 내가 항상 그러잖아. 두 가지 일을 하라고. 개발자는 두 가지 일을 하기 참 편해. 왜 그러냐면 너는 너희들은 개발자잖아. 개발자잖아. 아, 요새 들어 잔소리가 길어져, 길어지고 있네. 하여튼 여하튼 두 가지 일을 하라고 항상 얘기하잖아. 네가 회사에 충실하지만 회사도 해. 왜 그러냐면 욕먹으면 안 되니까 돈 주면 되잖아. 원천이죠, 원천. 하지만 다른 일을 해. 다른. 그러니까 개발자들은 프로그램을 짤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웹 프로그래머 같은 경우는 네가 홈페이지를 뭐 이런 서비스 이런 걸 만들고, 그리고 뭐 앱 프로그래머 같은 거는 앱을 네가 또 서비스해서 앱스토어에 등록을 하면 되잖아. 그리고 무슨 뭐 이런 아이템이 깜빡하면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는 거고. 그런 투잡이나 다른 일을 해. 그럼 실력도 많이 늘 뿐더러 수익도 더 많이 창출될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어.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야. 그렇게 하면 된다고. 그렇게 하면 잘 먹고 잘 살아. 그래서 거기 있는 직장에서 연연하지 마. 지금 그래서 웃긴 게 뭐냐면 연연하는 애들이 조금 있긴 있는데, 웃긴 게 급여가 이렇게 딱 이게 정해져 있어 버리니까 이걸 뛰어넘고 뭐 연봉이 뭐 어 초급인데 일억 이상 받았어, 이억 받았어, 삼억 받았어 뭐 이런 사람들이 어, 있나? 있을 수도 있겠지. 근데 내가 보는 입장은 거의 없어. 그러니까 애들이 공부를 어느 정도 하다가 어느 수준에 오면 이걸 뛰어넘을 생각을 안 해. 왜? 이 정도 해도 그냥 잘 먹고 잘 살거든. 내가 그랬잖아. 그래서 그 개발자들이 어느 정도 수준에 다다르면 개발자의 냄새가 없어지고 직장인의 <laughs> 냄새로 간다. 그냥 거기에 적응하는 거야. 뭐 오늘 그냥 이렇게 이렇게 치이고 저녁 때 가서 소주 한 잔 빨고 집에 가고 이거야. 그 아저씨들 이렇게 좀 짬밥 십 년 이상 된 애들은 무료하게 살아. 뭐 그냥 게임이나 조금 하고 뭐 이런 식으로. 뭐 자기 발전을 한다든가 뭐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뭘 한다든가 뭐 공부한 뭐 하면 와 공부를 하고 뭐 십 년 된 그럴 거 같지 아니야. 십 년 정도 된 애들 내 주위에 천지야. 십 년 애들은 그 이십 년 된 정도 된 애들은 이렇게 천지고 십 년 된 애들도 좀 많이 보여. 걔네들도 그냥 그냥 직장인의 냄새가 나. 그냥 직장인이야. 그냥 뭐 하루 업무 있잖아. 직장 와서 그냥 업무하고 그냥 가. 개발자라는 건 연구하고 공부하고 노력하고 이렇게 자기를 업그레이드 이러지 절대 그런 거 없어. 그런 게 전혀 없어. 전혀. 내가 진짜 공부 하나도 안 한다고 애새끼들. 내가 애들한테 물어보면 십 년 내로 책 사본 적 있냐? 아유, 책을 왜 사요? 그, 그런 거, 책이라는 게 뭐예요? 이럴 거 있잖아. 신입들 물어보는 거예요. 책이라는 게 뭐예요? 책이라는 게 있어요? 그런 거야. 뭐 교보문고에 가서 이렇게 뭐 아유 그런 어우 교보문고라는 그런 식으로 애들 책에 대해서 멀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프리랜서의 어떤 단가를 이상 받고 싶으면 다른 일을 해. 다, 다른 일을 해서 여보는보다 뭐 코로나라 뭐 이게 아니라 네 능력 있잖아. 개발자들은 내가 투잡뛰기 진짜 좋아. 아니면 다른 일을 왜 그럼 내가 여기서 하는 게 개발이잖아. 그걸 그대로 해서 여기서 딱 해서 내 상상력을 좀 동원해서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. 네가 뭘 개발을 하든 솔직히 뭐 인공지능이나 뭐, 뭐 이런 거 하다가 또 네가 이거 쭉 해서 네 인공지능을 만들든지 뭐 네가 뭐 블록체인을 한다 블록체인 하다가 네 것도 그대로 해서 네 회사는 회사 일 하고 열심히 해. 회사는 밥벌이 메인이잖아. 그러니까 그건 소홀히 하면 안 돼. 그냥 그거 어느 정도 해주지만 네 할 일을 해. 알았지? 프리 단가 어쩌고 저쩌고는 일정적으로 한정이 돼 있으니까. 알았죠? 오늘 나한테 용기를 줘요. 나한테 용기를 주는 방법은 뭔다? 뭔 거 같아. 여러분들이 나한테 용기를 준 거는. 안 돼, 안 돼. 알지? 광고 건너뛰기 안 돼, 안 돼. 그게 나한테 용기를 주는 거야. 광고 건너뛰기 안 돼, 안 돼. 알았어요? 광고 건너뛰기 안 돼, 안 돼. 안 서, 안 돼. 알았죠? 나 오늘 가서 열심히 그 성지에 가서 그 도둑놈 속을 가갖고 얼마나 뒤통수 맞고 오나. 음, 나중에 갔다 와서 영상 찍게 되면 얘기해줄게. 얼마나 뒤통수 맞고 왔나. <laughs> 예, 들어갔어요.